엄마가 뭐 사왔나 보세요. 어구, 좋게라. 어구, 정말 웬일로 착해. 아빠한테 한번 해보자. 구 킬로그램란다. 아이고. 맛있어야 될 텐데. 나나. 아, 이리 와. 나나 이리 오세요. 옳지. 소식 듣고 삼 층에서 내려오셨어요, 김만홍 씨. 뭐? <laughs>
<laughs> 뺏지 말래.
누가 차지할 것인가?
이 두 소심이들 박스에 얼굴만 부비고 있어.
구글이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려면 한도 끝도 없어. <laughs>
수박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.
그렇지. 얼른 들어가.
원래 다리 짧아서 점프해야 되는데. 오, 다리 길어 우리 구피는.
어이구.
어휴, 꾸기꾸기.
어구구. 어구구.
어휴.
들어갈 수 있겠어? 아이고, 됐네.
<laughs>
그래, 지금 수박 먹자. 어이샤. 엄마, 그건 수박 그림이야. 엄마 진짜 수박 줄게. 아이고. <laughs>
구피야, 덴마가 나오래잖아.
아이고. 초록색만 보면 나타나는 두 녀석들. 응? 초록색이 보이나? 수박 주스를 만들어 먹자.
사실은 씨 넣어도 되는데. 그래도 빼는 게 맛있겠지?
응.
지슬아, 몸 돌릴 수 있겠어?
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우리 지슬이 아직까지 괜찮네.
젬마는 엄청 널널해. 젬마 한 마리 더 들어갈 수 있겠다. <laughs> 뭐 뭐해.
야, 마셔봐. 수박 주스야. 왜?
<laughs> 다들 냄새 맡고 엄마를 쳐다봐.
이걸 먹으라고? 아니, 이거 수분 섭취 아주 좋아해요. 더운 여름날. 정 그러시다면 드세요. 자.
<laughs> 아이고, 루카 잘 먹네.
마농아, 뭐하고 있어? 다 올렸다. <laughs> 아유, 우리 구피는 추를 안 먹고 수박 주스만 먹네.
루카야, 루카 두 접시째 먹고 있는데?
루카야, 좀 깨끗이 먹어. 이게 뭐야, 진짜. 아, 진짜 아저씨. 너 많은 거 먹어.
고마워. <laughs>
음.
엄만 추를 안 타도 되겠어?
어, 추를, <laughs> 추를 안 타도 맛이 좋은걸?